하나, 둘, 셋, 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짱구에는 숨겨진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흥미로운 이야기는 짱구 가족의 충격적인 비밀입니다. 1. 출생의 비밀. 올해 일본에서 짱구 극장판 30기 모노노케 닌자 질풍전이 개봉되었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한 여인이 짱구네 집에 찾아와 폭탄 선언을 하는데요. 제가 짱구의 친어머니입니다. 그녀는 함께 온 5살 남자아이를 보여주며 말하죠. 이 아이가 당신의 친아들이에요. 그녀의 이야기에 따르면 짱구가 태어나던 날 병원 측의 실수로 아이가 바뀌었으며 짱구는 원래 닌자 가문의 아이라는 것이었죠. 이후 닌자 마을에 가게 된 짱구가 닌자 수업을 듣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정말 닌자 혈통이 맞는지 짱구는 상대한테 빠른 속도로 돌진해 다중엉덩이 그림자 분신술을 쓰는 재능을 보였죠. 사실 그전부터 짱구는 전봇대를 쉽게 오르고 변장술에 능통한 모습을 보인 적이 있었는데요. 정말 짱구는 닌자 가문의 아이인 것일까요? 2. 짱구네 가족의 숨겨진 딸. 화제가 된 건 짱구의 출생뿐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알고 보니 짱구의 집에는 숨겨진 자식까지 있었던 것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짱구 가족의 구성원은 5입니다. 짱구, 짱아, 짱구 엄마 복미선, 짱구 아빠 신형만, 흰둥이죠. 하지만 원작의 줄거리 요약본을 올려둔 사이트에 따르면 초창기 버전에서는 짱구에게 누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작중 짱구가 치타와 달리기 시합을 하는 에피소드에서 짱구가 자신의 중학생 누나에 대한 언급을 한다고 합니다. 짱구는 5살이니 누나는 짱구보다 약 10살 많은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짱구 엄마의 나이는 29살이며 성인이 된 이후 짱구 아빠를 만났는데요. 하지만 첫째 딸은 중학생입니다. 그렇다면 짱구 엄마는 몇 살에 결혼해서 첫째를 낳은 걸까요? 3. 19금 짱구. 초창기 버전 짱구는 성인 만화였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작중 짱구는 수위 높은 장난을 치기도 했고 엄마 아빠는 서로 수신호를 하며 따로 시간을 보내고자 했습니다. 둘은 짱구가 잠에 들기만을 기다렸고 이후 서로 알콩달콩한 시간을 보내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둘의 계획은 짱구가 깨어나는 바람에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상황상 부부만의 시간을 갖기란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래도 이런 둘의 엄청난 노력 끝에 짱아가 태어난 것이겠죠? 4. 이혼 위기. 이렇게 사이좋은 짱구 엄마 아빠 사이에도 가정불화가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가벼운 말다툼에서 시작된 싸움이 크게 번졌던 것인데요. 이혼을 결심한 둘은 짱구에게 누구랑 함께 살 거냐고 묻기도 했죠. 이후 새 인생을 꿈꾸며 짐을 싸던 둘은 이내 무언가를 보곤 눈시울을 붉힙니다. 바로 짱구의 배냇저고리와 짱구가 태어났을 때 찍은 사진이었죠. 짱구가 이렇게 작을 때가 있었지.
감정에 복받친 둘은 화해를 하며 이야기는 마무리되는데요. 사실 이보다 더 심하게 다툰 에피소드도 있었습니다. 짱구가 아빠의 와이셔츠에 립스틱을 묻혀놨는데 이를 본 짱구 엄마가 오해를 하고 만 것인데요. 상황은 점점 꼬리에 꼬리를 물고 파국으로 치닫고 결국 둘은 이혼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둘은 이혼 서류를 떼러 구청으로 향했는데요. 하지만 주말이라 구청은 열지 않았고 둘은 집에 돌아와 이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하죠. 이야기는 진전이 되지 않았고 이후 둘은 집을 나간 짱구를 찾기 위해 밖을 나서는데요. 집 밖에서 서로 마주치게 된 둘 사이엔 어색한 기류가 흘렀죠. 이때 짱구가 말합니다. 엄마, 아빠, 이럴 땐 서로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유치원에선 모두 그렇게 한다고요. 그리고 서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둘은 서로 사과하고 함께 걸어가는 것으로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짱구 덕분에 가정의 평화가 찾아오는 에피소드였네요. 5. 짱구 아빠의 곱슬머리. 짱구 아빠의 머리는 곱슬곱슬합니다. 예전부터 봐왔던 우리에게는 익숙한 모습인데요. 하지만 짱구 아빠는 자신의 곱슬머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는 과거 학창시절 친구들에게 폭탄머리라고 놀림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게다가 좋아하는 여자에게 고백했을 때
저는 머릿결이 찰랑찰랑한 남자를 좋아해요.
라는 말을 들으며 거절당한 적도 있었죠. 갑작스레 날아든 곤충이 곱슬머리에 숨어 곤혹을 겪기도 했는데요. 자신의 곱슬머리 때문에 좋지 않은 추억이 많았던 짱구 아빠는 미용실에 붙은 매직파마 광고를 보고 머리 스타일을 바꿔보기로 결심합니다. 드디어 지긋지긋한 곱슬머리와는 이별이구나. 그는 매직을 해 생머리로 스타일을 바꾸었습니다. 짱구 아빠는 바뀐 스타일을 만족스러워했지만 그를 제외한 가족들은 모두 어색해하는데요. 짱구는 아빠가 낯설었는지 발로 밀어내기까지 했죠. 짱구 아빠는 저녁까지 걸으며 자신의 생머리에 여러 머리 스타일을 도전해봅니다. 하지만 다음날 짱구 아빠의 바람과는 달리 머리카락은 다시 곱슬머리로 돌아왔다고 하네요. 6. 흰둥이의 결혼. 짱구의 반려견 흰둥이는 한 암컷 강아지와 결혼을 한 적이 있습니다. 둘의 첫 만남은 마치 운명과도 같았습니다. 흰둥이가 동네 산책을 갔다 온 사이 암컷 강아지가 들어와 흰둥이의 집에서 자고 있었던 것이죠. 암컷 강아지는 잠에서 깼고 돌아온 흰둥이와 마주치게 됩니다. 둘은 보자마자 서로 첫눈에 반하게 되는데요. 이를 본 짱구는 떡잎마을 방범대를 불러 공원에서 결혼식을 올려주었죠. 그런데 그때 밍크야! 너 밍크 맞지? 암컷 강아지의 주인이 나타났습니다. 강아지의 이름은 밍크였는데요. 주인은 밍크를 데리고 떠나고 흰둥이는 크게 상심하고 맙니다. 밍크가 떠났다는 생각에 흰둥이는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 누워만 있었는데요. 그때 밍크가 주인을 끌고 다시 흰둥이를 만나러 옵니다. 재회를 한 두 강아지는 서로 기뻐하는데요. 이후 다른 에피소드들을 통해 둘의 사이좋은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요즘엔 밍크의 행방을 찾을 수 없었는데요. 오래 갈 것 같았던 둘 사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7. 새끼 물범 임보. 길을 걷던 짱구는 땅에 떨어진 하얀 새끼 물범을 보고 집에 데려오게 됩니다. 새끼 물범은 온순했고 사람을 낯설어하지 않았는데요. 이에 짱구 아빠는 분명 누군가 키우고 있는 물범일 거야. 돌려줘야 해 라고 말하죠. 새끼 물범이 배고파하자 짱구네 가족들은 새끼 물범에게 먹이를 주었고 주인을 찾기 전까지 데리고 있기로 하는데요. 가족들은 점점 새끼 물범의 매력에 빠져들었고 짱구는 새끼 물범을 키우고 싶다고 합니다. 새로운 흰둥이로 하자. 이를 본 흰둥이는 깜짝 놀랐고 위기감을 느껴 새끼 물범을 따라하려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후 주인을 찾은 새끼 물범은 돌아가고 흰둥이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8. 짱구 가족 5년 후. 싱크레용 짱구 9권에는 5년 후 짱아의 유치원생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짱아는 버스에서 원하는 자리에 앉기 위해 친구와 결투를 벌이기도 하고 버스 안이 조용하자 노래를 부르자고 분위기를 주도하기도 했는데요. 이때 짱아를 좋아하는 남자아이도 보입니다. 그는 짱아를 위해 버스 자리를 맡아두기도 하고 노래를 불러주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짱아는 그 사이 잠들어버리고 말죠. 유치원 최성아 선생님은 그런 짱아를 보고 역시 짱구의 여동생이라는 말을 합니다. 쭉 막내일 줄만 알았던 짱아에게도 동생이 생기는데요. 짱구네 셋째가 등장한 것이죠. 막내의 얼굴은 짱구를 닮았고 머리 스타일은 짱아와 비슷했는데요. 아직 어린 막내는 짱아가 만든 성을 부수고 푸딩을 뺏어먹습니다. 짱아가 화를 내자 엄마는 오히려 짱아를 나무라죠. 속상한 마음에 짱아는 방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때 들리는 엄마의 다급한 목소리. 아기가 장난감을 삼켰어. 엄마의 관심사는 온통 아기에게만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기와 함께 병원으로 향했고 짱아는 눈물을 흘립니다. 짱구는 울고 있는 짱아를 안아주며 생각하죠. 나도 예전에 이런 기분을 느낀 적이 있어. 실제로 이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짱구는 모두 어린 짱아에게만 신경 쓰자 속상해하는데요. 5년 뒤에 짱구는 이때를 생각하며 짱아를 위로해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동생이 생긴 짱구는 더 어른스러워져 있었네요. 오늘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